이강윤의 오늘, 이제는 정가 산책으로 함께합니다. 정치권 동향 생생하게 풀어드릴 분은요.
네, 한국일보 양정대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내대표 그저껜가 새로 뽑아서 잘 해보자고 했는데 이틀인가요?
네.
3일인가요? 처음 열린 국회 상임위 바로 파행이었다면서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오늘 국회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이름이 참 긴데, 미방위가 오늘 전체 회의가 열렸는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하신 대로 파행이었습니다. 이 새 원내대표가 엊그제 3개항 합의사항 발표하면서 함께 초당적 협력하자 세월호 참사 관련해서 뭐 이런 멋진 모습 보여주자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 이후에 처음 열린 상임위원회였는데요.
네.
파행을 겪었습니다. 새정치연합에서는 재난방송 주관방송사인 KBS의 보도 행태에 대해서 비판이 굉장히 크고 유가족들의 분노도 크게 달해있는 만큼 왜 이렇게 보도했는지, 재난보도 준비를 시켰는지 꼼꼼히 따지자 이렇게 요구를 했고요. 그래서 전체회의 요구를 했는데 새누리당에서는 지난 8일 날, 지난주죠. KBS 수신료 인상안을 단독 상정했을 때 야당이 날치기다 이렇게 비판한 것을 핑계 삼아서 오늘 전체 회의에 불참했습니다.
네. 그런데 미방위에서는 결국 KBS 길사장 보도본부 독립성 침해 했다고 지금 김시곤 국장이 폭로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백운기 신임 보도국장을 보도국장으로 앉히는데도 청와대에서 개입한 것 같다. 이건 뭐 시끌시끌하겠어요. KBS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사실 오늘 미방위가 제대로 열리지 못한 직접적인 이유는 여기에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그 백운기 신임 보도국장 청와대 관계자 먼저 만났다더라 이런 얘기 지금 KBS 노조에서 오늘 기자회견 통해서 밝히지 않았습니까?
네.
이러면서 사실 그 김시곤 전 국장이 KBS 길환영 사장에 대해서 이 보도본부의 독립성을 계속해서 침해해왔다. 청와대만 바라보는 사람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논란이 결국은 지금 KBS 재난방송 왜 공영방송인 KBS가 이 정도밖에 방송을 못하냐, 왜 정부 얘기만 이 앵무새처럼 읍조리냐 이런 비판을 받는 것에 이 맥이 다 있는 얘기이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미방위에서는 이 문제가 사실 큰 쟁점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것이 어떻게 논의되고 어떤 사실이 추가로 확인되느냐에 따라서 사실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좀 곤혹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오늘 미방위 전체회의에 참석하지 않은 이유, 그리고 내일도 지금 미방위 전체회의를 야당이 소집을 요구해놓은 상태인데요. 아마 내일도 반쪽짜리 전체회의가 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 여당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텐데, 그런데 마냥 이 불참하는 걸로 이렇게 회피만 하기에도 또 쉽지는 않아 보여서 오늘 새누리당 의원 한 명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요.
예.
굉장히 곤혹스러워 하고 있더라고요.
그 새누리당 출입하시죠?
네네.
대개 한국 기자들은 자기 출입처에 아무래도 조금 뭐랄까, 뭐 팔은 안으로 굽는달까, 뭐 이런 경향이 있는데 우리 양 기자는 물론 안 그러신다는 걸 잘 알아요. 그 새누리당 원내 전략이나 이런 거 좀 매섭게 한번 조져주세요.
이거 뭐 매일 죽이고 있는데.
아, 예.
<laughs>
야당 얘기 좀 해봅시다.
네네.
오늘 이제 전북지사 후보가 전체 광역 후보들 그리고 모든 당에서 마지막까지 남았던 케이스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 중앙무대에서는 상당히 알려진 강봉균 전 장관.
네.
근데 떨어졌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새정치민주연합이 전북지사 후보를 조금 전에 선출을 했는데요.
네.
송하진 전 전주시장, 직전 전주시장이죠.
예, 예.
송하진 후보가 과반 득표를 했고요.
네.
말씀하셨던 강봉균 전 장관 그리고 유성엽 의원 이 두 사람이 나머지 절반의 표를 반반씩 가져갔습니다.
네. 아하. 그랬군요.
강봉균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민주당에서, 그러니까 민주당 시절에 10대 총선에서 공천을 받지를 못했었는데 그때 이제 이른바 그 한명숙 지도부에서 이 개혁 공천이 필요하다, 이 관료 출신의 이 상당히 좀 보수적인 성향이 짙은 이 강봉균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전 장관 같은 경우에 이제 공천을 받지 못했었는데요.
네.
이 안철수 공동대표가 이제 새정치연합 만들면서 사실 또 주요하게 영입한 인사였지 않습니까?
그랬잖아요. 광주의 윤장현 후보와 함께 말이죠.
네네. 그랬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사실 그 강봉균 전 장관이 이제 탈락하면서 안철수 공동대표 쪽 사람이다, 이렇게 분류되는 이 광역단체장 후보, 이 윤장현 광주시장 후보 딱 한 명만 남게 됐습니다.
예. 그게 아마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뭐 그쪽에 좀 아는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들어봤는데 호남 사람들이 굉장히 자존심이 많이 상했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
그 광주시장 윤장현 씨를 이렇게 낙하산으로 김한길, 안철수 둘이서 이렇게 속닥속닥해서 내려보냈잖아요.
그럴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아니 우리를 뭘로 보고 응? 안철수가 새절치 뭐 이랬더니 이거밖에 안 돼 그러면서 며칠 사이로 확 바뀌었답니다. 그래갖고 강봉균 적어도 이제 안철수 쪽으로 분류가 되니까 좀 뭐 그런 점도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물론 송하진 그 후보 당선자가 워낙에 그쪽에만 오래 있었던 사람이라서 뭐 지명도는 높다고 하는데 전체적 지명도로 보면은 사실 강봉균 장관을 따라올 수는 없는 적이었거든요.
그랬었죠? 네네.
그나저나 참 호남 이번 선거 결과 상당히 궁금해져요.
그랬겠죠.
어떻게 될지. 야당도 참 심란하군요. 그리고 이윤석 수석 대변인, 새정치민주연합 말이에요.
네.
왜 넉 달 하다가 그만둔대요?
네.
말씀하신 대로 좀 야당이 정말 심란하다는 또 다른 측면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혹시 어제 의총에서 세게 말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만두게 했답니까?
어제, 네네. 일단 자진 사퇴냐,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진 사퇴냐 이렇게 기자들이 물어봤는데요.
아하. 예.
그거에 대해서 즉답을 하지 않았고요.
네네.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예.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요. 이윤석 대변인이 사실은 이윤석 대변인을 임명을 한 당사자가 김한길 대표 아닙니까? 김한길 공동대표죠.
예. 예.
그리고 안철수 공동대표하고 이제 공동대표 체제가 된 후에도 지금 수석 대변인 역할을 계속 해왔던 만큼 사실 자신의 임명권자인 두 공동대표를 향해서 이 당 이렇게 어지럽게 해놓을 바에는 차라리 당을 떠나라 이렇게 얘기를 공개적으로, 물론 이제 의원들 사이에서의 공개 발언이죠.
예.
의원총회 비공개 회의 때 이제 얘기를 한 건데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이윤석 수석 대변인이 나는 수석 대변인직 계속 수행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것을 들었다는 기자들이 꽤 많습니다.
아하.
그런데 오후에 아까 3시가 좀 넘은 시간인가요? 갑자기 문자가 와서 정론관에 와서 브리핑을 한다, 고별 브리핑한다 이렇게 문자가 왔었는데 아무래도 어제 그 여파가 직접적인 원인이 됐다 이렇게 봐야 맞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정청래 의원이 트윗을 날린 모양이에요.
네.
곧바로 보복하네요.
아, 뭐 피가 흥건하다고요?
라고. 예, 예, 예. 아마 이거 관련인가 보죠?
아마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거 참. 왜들 그렇게 중요한 국면에서 조금 좀 실망스러워요.
네네.
한때 열심인 운동권이었다가 전향이라고 해야 됩니까? 생각이 바뀌었다고 해야 됩니까? 새누리당으로 가갖고 이제 북한 때려잡는데 아주 앞장서는 하태경 의원.
네.
국방부를 향해서 안보장사 그만해라 이렇게 버럭 소리를 질렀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국방부 김민석 대변인이 그 무인기 관련해서 뭐 얘기하다가 북한은 없어져야 할 나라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네. 네.
그것에 대해서 이 하태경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정치인이 그렇게 얘기하면 혹시 모르겠지만 정치적으로 그냥 해석되고 말겠지만 국방부 당국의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 이게 정말 제정신으로 한 얘기냐?
네. 예.
너 진짜 자질 없다 물러나라 이런 글을 하나 올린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하태경 의원이 페이스북에다가 아주 장문의 글을 하나 썼는데요. 그 내용이 이겁니다. 국방부가 안보 장사하고 있다. 니네 그만해라. 좀 이런 건데 어제 김민석 대변인이 얘기한 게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니더라. 생각해보니 올 초부터 지금 국방부 장관이 직접 나서가지고 뭐 북한이 좀 있으면 핵실험한다.
네.
국방부 대변인이 아, 곧 있으면 핵실험할 것 같고 이거 큰일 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결국 지금 뭐냐?
예. <laughs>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무인기 관련해서도 아니 처음에는 뭐 대공용의점 없다고 했다가 이제 나중에는 결국 국방부가 조사해 보니까 이게 북한발이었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예. 그래요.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정보 취합도 제대로 못하고 정보 분석도 못 해놓고 만약에 창피당하니까 그 특급 기밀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무인기 다 공개하고 이거 뭐 하는 짓이냐.
네.
그러니까 문제가 좀 생기면 정보를 취득해서 이 정보를 좀 꼼꼼하게 분석하고 이렇게 살피고 이런 거를 하진 생각은 안 하고 이거 가지고 과도하게 지금 안부장사 하느라고 너무 설치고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을 한 겁니다.
네. 예.
윤상현 전 새누리당 원내수석 부대표 얼마 전까지 했었죠.
네.
그 물러나는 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네네
뭐 NLL 포기 없었다고 그러더니 또 뒤집었잖아요. 그 말을.
그랬었죠. 또 뒤집었죠. 사실 그 처음에 이제 사실 자기 고백 같은 걸 했을 때 많은 기자들 그리고 많은 언론에서 아, 이 사람 그래도 뭐 나름 좀 괜찮다 이런 평가를 했다가 아유 그럼 그렇지 뭐 이렇게 실망하는 목소리들이 꽤 많았는데 하태경 의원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이 기자들 사이에서 좀 나옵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아무튼 뉴스 메이커는 메이커입니다만 좀 좋은 쪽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일보 양정대 차장이었습니다.